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추억의 오락실 게임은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에스엔케이에서 나온 탑 헌터라는 게임인데요. 어, 이 게임은 로디와 캐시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어, 의외로 게임성이 좋아서 어, 국내 오락실에서도 간간히 보였던 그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한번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자, 탑 헌터 로디 앤 캐시 시작합니다. 음. 자, 세 개의 조작법이 있었어요. 일단 이거 넘어갈게요. 자, 스테이지를 고를 수 있었는데 어차피 이걸 다 클리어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가는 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포레스트 먼저 갑니다. <clears throat> 음, 알았어. 자, 엘피는 무조건 로디였어요, 플레이어가. 자, 애들을 다 때려 부수고 이렇게 막 게임이 그렇게 어렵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어? 이렇게 풀? 음, 이렇게 내리면 아이템이 쭈르르 내려왔어요. 자, 이렇게 처리, 처리, 처리. 이 그래픽이 그렇게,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진 않았습니다. 오, 쉣. 풀. 음, 고마워. 자, 이렇게 반짝이는 애들은 아이템을 주기도 했어요. 자, 황금색이죠. 자, 다 애들을 처리를 하고 가봅시다. 라인 이동. 자, 당겨주면, 아, 골드, 골드. 자, 아이템 이렇게 먹어주고요. 레버를 내리면 이게 아이템이 나오기도 했어요. 자, 보스입니다. 자, 보스. 홀리 쉣. 파워. 가볍게 처리가 가능했어요. 아, 찐보스가 아니었구나. 아. 아, 총도 이렇게 얻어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음, 자, 보스입니다. 멋있는 사람이네요. 가볍게 처리, 처리, 처리. 이렇게 피해주고요. 뭐 에네르기파를 던지네요. 오, 잠깐만, 홀리 씨. 어, 잠깐만. 내 보호막 사라졌어. 일로와, 일로와. 딱대, 딱대. 음, 가볍게 처리, 처리. 어, 쌍팡떼기, 싹대. 자, 점프 공격. 자, 가볍게 이동해서 처리. 처리. 자, 아우, 씨. 만샷! 자, 스테이지 원에서 두 번째, 두 번째 에피소드예요. 가볍게 처리를 해주고요. 일로와, 일로와. 와우. 아, 죽여패, 죽여패. 오, 강력한데, 이 친구. Clear. Congratulations. Clear 보너스. 자, 하나의 행성, 그 다음에 아이스 맵으로 가겠습니다. 쭈르. Let's get it. 어, 미끌미끌한 맵이네요. 졸로 가시고요. 어, 뭡니까? 졸로 가시고요. 어, 뭐야? 어, 저기 뭐 탈 거 있는데? 아, 졸로 갔었어야 됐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가볍게 피해주고. 음, 집에 가세요. 음, 잠수부가 나와.
Holy shit. 아, 원콤, 원콤. 이거 하나 주세요. Nice. Holy shit. Holy shit. 음, 긴박한 비지엠. Nice. 어, 잠깐만. 아, 아, 저 친구들 마음에 안 들어. 잠깐만, holy shit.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Nice. Clear. 자, 두 번째 행성도 clear입니다. 자, fire. Fire map으로 let's get it. 자, 뭔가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방금과. 넌 뭔데 나한테 시비를 걸고 도망가. 일로와, 반짝이, 일로와, 반짝이. 어? 오케이, 파워. 가볍게 무시하고 온다. Nice. 오, 멋있는데. Nice. 어, 뭐야. 오, 미안해. 야. 야, 이거 무서운 게임이야? 죽어, 죽어. 죽어, 왜 안 죽어? 이야, 이씨. 이거 언제 죽을 거야? Holy shit. 오, holy. 지금이다. 아우, 야, 씨. 더럽게 어려웠는데, 이걸? Congratulations! 자, 마지막 행성. Let's get it. 뭔가 바다 같은 map이래요.
어, 집에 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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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진정해. 음, 파워, nice. 응? 비밀 탐구? 보너스 게임. 어, 보너스 게임도 있네요. 음, Nice. Let's get it. 다시 가볼까? 중간 보스의 느낌이 나는데? 뭐야. 바람 이렇게 불어들이면 내가 어떻게 때리니, 내가 널. Holy shit? 개처리? Nice. 어디 가십니까? 어디 그렇게 급히 가십니까? 악동강을 해버리네. Nice. 아주 구멍난 부분을 때려야 되는구나. Holy shit. 아, nice. 아, 저거 왜 안 맞아? 이 아이씨. 아, 이거 못생긴 게? Nice. Holy shit. 아. <laughs> 갑자기?
아, 저거 맞추기가 힘들어. 어, 나이스. 어. 음, 잘 가. 이로써 네 번째 행성도 clear. Congratulations. 마지막 끝판왕. 내가 왔도다. 이거나 먹고 가세요. <laughs> 지지? 와, 어디서 어른 놀고 있는데 어린애가 와가지고. 뭐야 너는. 뭐야. 아, 부셔졌잖아. 아, 이거 일 편부터 이 편, 사 편, 아, 그 사 스테이지까지 나와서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럴 것 같은데 왠지. 아, 그러네. 야, 얘 그때 그 <clears throat> 아, 아이스맵의 보스였잖아요, 얘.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끝나겠지. 아, 너도 가시고. 다음 보스 누구냐? 아, 아까 그 돼지 아니야. 자, 여기만 죽여 패면 되는 건가? 아, 그 다음은 아까 그 그거지? 어, 너. 어? 갑자기? 일로 와.
이렇게 부시다 보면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내가 이기겠지. 음, 안녕 클레오파트라. 와우. 쏘리. 또 보스야? 끝판 아니야 이제? 그래, 너 너 너 너 너. 개야 개? 뭐 어디가 약점이야? 저 모가지에 있는 걸 다 빼야겠구만. 아, 저거 거슬리네. 아, 저 모가지가, 모가지가 관건이네. 뭐, 모가지 충전하고 왔어? 어, 나와, 이제. 뭐, 칼싸움이야, 이제? 음, 음. 오, 이 자식 센데? 오, 넌 좀 무섭다? 야, 너 뭐 이렇게 세? 아, 스트레스. 오케이, 너 이제 끝이 보인다. 어, 갑자기? 제, 제 헤어스타일 없었네? 대머리였네? 자, 이름을 적어주고 게임 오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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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우리의 주인공만 탈출을 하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악당들 나왔던 애들 주인공 다 나오네요. 케이더블. 자, 그럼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